오늘 저 총장님 그리고 우리 중시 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가슴 벅찹니다. 특히 유서 깊은 이 공간에서 또 이 창원의 미래, 우리 경남대학의 미래, 우리 마산과 대한민국의 어떤 디지털 산업의 미래를 결정지은 중요한 협약식을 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지금 이곳 우리 극동문제연구소 또 북한대학원 이, 이 건물과 이 위치도 정말 저, 어, 마치 도심 속에 무슨 설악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좋은 위치지만 경남대학 위치, 지금 우리가 같이 사업을 하게 될 경남대학 위치에 가면은 더 좋습니다. 저 땅은 천년 전에 우리 동아시아 최고의 천재 최치원 선생이 월영대라는 곳을 짓고서 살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백이십, 삼십 년 전에는 영국, 러시아하고 일본이 서로 차지하려고 했던 바로 조차지였습니다. 우리가 위치상 보면은 그 뒤에 모악산이 있습니다만 산이 없다고 한다면은 그 뒤에 산복도로까지 이어지는 그 하이츠가 샌프란시스코를 닮았다고들 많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위치에 완만한 언덕으로 이어지는 그 경남대 캠퍼스에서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위한, 어, 협약 사업을 지금 우리 메가존 클라우드랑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경남 테크노파크가 큰 부상과 함께 지원해 주셔서 저는 지역의 국회의원이자 또 국회 산, 어, 산업통상자원 중기벤처위원으로서 또 필요하다면 과학기술부까지 다 해서, 어, 총력을 다해서 우리 지역, 우리 대학, 또 우리 대한민국의 이 클라우드 에이아이, 어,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하는 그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메가존 클라우드는 최근에 챗지피티 때문에, 증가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죠. 예, 제가 저도 뭐 감문합니다만 지난해만 뭐 저 육십구 퍼센트 성장을 했다. 그리고 사 년 연속, 어, 저 육십사, 육십 퍼센트 성장했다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국내 클라우드 산업 대비 이십삼 퍼센트보다 뭐 한 두세 배 더 급성장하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성장성 높고 급성장하고 있는 메가존 클라우드랑 같이 우리 경남대학교, 경남TP, 또 저희 국회의원, 지역 국회의원이 힘을 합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 원장님 말씀하셨지만 해양신도시에는 지금 디지털 자유무역지역, 디지털 혁신타운이 그, 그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 디엔에이, 데이터 네트워크 에이아이, 지금 우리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위한 MOU 사업의 기본을 거기 저 국가 우리 산업자원부하고 산업통상자원부하고 경상남도가 특구로 지정해서 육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우리 대통령 선거 공약 사업이 됐습니다. 그 큰 이제 그랜드 플랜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께서도 가슴 벅찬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 또한 이 모든 준비를 하나하나 해오고 있었습니다. 경남대학교 아직 우리 사-, 대표님 안 가보셨죠?
안, 가- 안 가보셨습니다. 같이, 같이 가보시면 아시겠습니다. 네. 지금 음, 지난 연초에 이제 우리가 글로벌 게임 센터가 국비 사업으로 어, 진행이 되면서 한마마주라는 대학 건물 빌딩에 가보시면은 실리콘밸리와 똑같습니다. 실리콘밸리에 있는 구글이라든가 구글 캠퍼스 온 듯한 그런 내부에 지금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연세대 고려대와 함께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가존 클라우드와 함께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미래도 있습니다. 우리 노충식 원장님 하셨지만 바로 디엔에이 혁신타운, 우리 해양신도시, 그리고 우리 그 경남대 앞에 거리를 댓거리라고 하는데 댓거리, 댓거리와 어, 실리콘밸리처럼 댓거리 밸리가 설 거로 지금 기대들이 큽니다. 어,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이걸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지금 어, 여러 난관이 있는데 만일 이게 된다고 한다면은 제가 특별히 이 경남대학의 위치 또 경남대학이 우리 어, 영남 지역에서 사학에서 차지하는 그 비중을 생각하면은 그 역량뿐 아니라 지금 정말 연주가 되었는데 사실 경남대학교는 우리 신마산, 마산 하포구의 혁신의 성장 엔진 같은 곳입니다. 사실 요즘은 university라고 해서 시티와 university가 같이 가지 않으면은 university도 성장할 수가 없고 시티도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경남대학교는 바로 우리 마산 하포구의 중심에 있을 뿐 아니라 혁신 성장의 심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혁신 성장의 심장을 더욱 박동치게 또 뛰게 해줄 메가존 클라우드와의 협약식 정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지역의 국회의원으로, 국회 산중위원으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어, 저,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산업 육성 프로젝트가 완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